おじさん、あたしのことかわいい？
可愛いんじゃなくて怖いよ。
なんかちょっと日本語が上手くなった気がします。
아니야. 違うよ。
おかしいね。
네가 이상해. 変だよ。
何言ってるのか全然わからない。おほほほ。
지지배가 미쳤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大口の取引先の井端工業が潰れ、うちも時間の問題だとメインバンクの関西シティが突然融資を断ってきまして。いや、まだそれだけならいいんですが、前回融資してもらった5000万まで当社から強制的に取り上げられて、このままではうちは今月確実に不渡りを出します。どうか、どうか力をお貸しください。牧野社長、この内視鏡用ソケット特許申請してますか？あ、はい。こちらにあります。はい、こちらです。昨日、特許庁から認可が出まして。製造現場を見せてください。は？そして製造現場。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どうぞ。ため息。ほとんどが手作業ですね。開発の試作機を作る現場なので、量産が決まればある程度はラインに乗せます。しかし、こうちまちまといちいち手作業で行うとなると人件費も膨大だ。あえてそうしてるんです。ほう。うちの製品は手で触れて、目で見て、音を聞かないとわからない感覚が大事なんです。牧野さん、作業の自動化が融資の条件だと申し上げたらどうしますか？それは、また、他の銀行を探すまでです。これは私のポリシーだ。これだけは譲れません。ティタン製のエンジンバルブですか。ええ。極限まで軽くて丈夫なものと、海外の F1 チームから頼まれて特別に作ってるものです。そうですか。手作業でこれだけ正確にティタンを切削する技術は見たことがない。素晴らしい熟練工をお持ちですね。コンピュータには限度がある。そのポリシー、大切になさってください。では、バンカーとしてここですぐに融資のお約束はできない決まりです。稟議が通るまでは。ですから、最善を尽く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ただ一つ条件があります。この特許は甘すぎる。物質名と使用用途が固定しすぎてます。これでは少し変更を加えただけで同じような効果を簡単に盗まれてしまう。すぐに作り直しましょう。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何言ってるのか全然わからない。
아직 단어 정리도 안 했다.
단어 정리.
세기, 세미스 기카이, 정밀기계의 준말입니다. 오구지, 입을 크게 벌림, 큰입, 호언장담, 큰소리, 거액의 거래, 거액이죠. 토리이키사키, 거래처, 토자, 그 자리, 당분간 잠시 요런 뜻도 있지만 원래 당자란 뜻이죠. 토리야게르, 집어들다, 들어 올리다, 빼앗다, 걷어들이다. 후아타리오 다스, 부도를 내다. 같은 말로 토산이란 단어가 있죠. 도산이란 뜻이죠. 도쿄 신세, 특허 신청, 닌가, 인가, 허가, 시사키, 시제품이죠. 샘플 모델입니다. 찌마찌마, 아담한, 사소한, 아기자기한, 조촐한, 자잘한 요런 뜻이 있습니다. 작고 아담한 모양이죠. 세조겐바, 제조 현장입니다. 태사교, 수작업, 보다이, 방대, 팽대, 부풀어 올라 커지는 모양이죠. 세사크, 절삭, 금속을 자르고 깎음 요런 뜻이죠. 포리시, 정책, 방침, 정량이란 뜻이 있습니다. 격흑엔, 극한, 링기, 품위, 주크렌코, 숙련공이죠. 반대말로는 미나라이코가 있습니다. 견습공이죠. 시요요토, 사용용도죠. 스크리나우스, 조치하는 것을 좋게 고쳐 만들다, 다시 만들다 요런 뜻입니다.
삼촌 화장실 갈래요.
가자, 아직 본문 해석 남았다.
삼촌 너무 미워. 본문 해석.
고오크 유시 지코노 3ヶ月前, 오사카 후쿠시마구 마키노 세키. 5억 대출 사고의 3개월 전이죠. 오사카 후쿠시마구 마키노 정밀기계. 大口の取引先の井端工業が潰れ, 큰 거래처인 이바타 공업이 망하고, 우치모 지칸 노 몬다이 다토 메인방크 노 칸사이 시티가 도츠젠 유시오 고토와테 키마시테, 우리도 시간 문제라고 주 거래은행인 칸사이 시티가 갑자기 대출을 거절해왔었는데, 이야, 마다 それだけならいいんですが、前回融資してもらった5000万まで当社から強制的に取り上げられて、아니, 그 정도뿐이라면 괜찮겠지만, 그 정도라면 뭐 좋겠지만, 저번에 대출해 주었던 5천만까지 계좌에서 그 당좌죠, 당좌. 해당 계좌죠, 해당 계좌.強制的に 그러니까 강제적으로 빼내어 회수해 가서 このままではうちは今月確実に不当たりを出します。どうか、どうか力をお貸しください。 이대로라면 우리 회사는 이번 달에 부도를 냅니다. 제발 어떻게든 도와주세요. 마키노社長、この内視鏡用ソケット特許申請してますか? 마키노 사장님, 여기 내시경용 소켓 특허 신청하셨습니까? 아, 직원이 아, はい、こちらにあります. 아, 네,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키노 사장님이 はい、こちらです. 네, 이겁니다. 昨日特許庁から認可が出まして, 어제 특허청으로부터 인가가 나서, 허가가 나서 製造現場を見せてください. 제조 현장을 보여주세요. 하, そして製造現場. 아, 네. 그리고 제조 현장. 사원들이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합니다. 마키노 사장이 한자와를 데리고 옵니다. どうぞ. 네, 여기입니다. 하, ため息.ほとんどが手作業ですね. 하 하면서 이제 한숨을 쉬죠. 대부분이 수작업이네요. 開発の試作機を作る現場なので量産が決まればある程度ラインには乗せます。 개발 시제품을 만드는 현장이라, 개발 샘플 모델을 만드는 곳이라, 현장이라, 量産が決まれば 양산이 결정되면 어느 정도 라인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 어느 정도 라인이라는 거는 자동 양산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말하죠. しかしこうちまちまといちいち手作業で行うとなると人件費も膨大だ。 하지만 이렇게 こうちまちま가 뭐 작고 아담한 모양을 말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짜잘한 말, 뭐 짜잘한 것, 세세한 것을 말하는. 이렇게 짜잘하고 세세한 걸 일일이 수작업으로 하면 인건비도 막대하죠. 뭐 장난 아니죠. あえてそうしてるんです. 일부러 굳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호. うちの製品は手で触れて目で見て音を聞かないとわからない感覚が大事なんです。 저희 제품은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보고 소리를 듣지 않으면 모르는 감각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장인들의 촉감이죠. 마키노상, 作業の自動化が融資の条件だと申し上げたらどうしますか? 마키노상이지만 마키노 사장님, 작업의 자동화가 대출의 조건으로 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それはまた他の銀行を探すまでです. 뭐 그건 다시 다른 은행을 찾아야겠죠.
これは私のポリシーだ。これだけは譲れません。 그건 저의 정책이요, 정약이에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경영 철학이에요. 이것만큼은 양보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チタン製のエンジンバルブですか? 티탄제 엔진 밸브인가요? 예. 極限まで軽くて丈夫なものと海外の F1 チームから頼まれて特別に作ってるものです。 네, 극한까지 가볍고 단단한 것으로 해외 F1 팀으로부터 주문을 받아 특별히 제작한 것입니다. そうですか。手作業でこれだけ正確にチタンを切削する技術は見たことがない。 그렇습니까? 수작업으로 이만큼 정확하게 티탄을 깎아내는 기술을 본 적이 없습니다. 素晴らしい熟練工をお持ちですね。コンピューターには限度がある。そのポリシー大切になさってください。 대단하신 숙련공을 두셨군요. 컴퓨터도 한계가 있어요. 그 경영 철학 소중히 간직하세요. では, 그럼 バンカーとしてここですぐに融資の約束はできない決まりです。 은행원으로서 여기서 바로 대출 계약을 할 수는 없어요. 稟議が通るまで。ですから最善を尽くします。 품의가 결정될 때까지는, 결재가 날 때까지는, 그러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감사합니다. ただ一つ条件があります。この特許は甘すぎる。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이 특허는 허술해요. 甘すぎる죠. 허술하다는 뜻이죠. 物質名と使用用途が固定しすぎてます。 물질명, 그 재료명이죠. 사용 용도가 너무 고정되어 있어요. これでは少し変更を加えただけで同じような効果が簡単に盗まれてしまう。作り直しましょう。 이러면 조금만 변경하는 것으로도 같은 효과를 간단히 도둑맞게 돼요. 바로 수정합시다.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힘들 때 친구에게 도움을 주거나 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서로 도움을 주고받았던 이야기를 나눠봐요. 꼭 일본어로 댓글 달아주세요. 같이 얘기해요. 오샤베리의 즐거움. 닛도라벤쿄까이.